덕분에 착륙 거점을 확보했어, 사령관. 워필드 장군은 현재 상황에서 주 군락을 공격하는 건 자살행위라고 생각하고 있어. 일단 다른 곳을 쳐서 저그의 방어를 무력화시키면 우리가 원하는 기회를 얻을 수 있을 거요.
있잖아. 계속 생각을 좀 해봤는데 말이야.
생각을 해? 왜 또 이래 겁나게?
주 군락으로 이동하기 전에 먼저 땅굴 벌레를 없애는 게 어때? 땅 속에서 저그가 불쑥불쑥 튀어나오면 정신건강에 해롭다고.
맞아. 적당한 곳에서 폭탄을 터뜨리면 땅굴망 전체가 용암으로 펄펄 끓을 거야. 어떠세요, 장군님?
위험한 작전이지만 먹힐 수도 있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적 비행체야. 병력이 전진할 수 있게 돼도 공중에 적이 가득한 상황에선 적절한 공중엄호를 할 수가 없으니까.
무슨 다른 제안이라도.
정보에 의하면 감염된 정거장 하나가 저궤도를 돌고 있는데 여기에 저그 비행체 둥지의 팔십 퍼센트가 있다고 하더군. 그걸 파괴하면 공중을 장악할 수 있을 걸세.
치, 정거장이 그렇게 중요하면 그냥 핵으로 쓸어버리지 뭐.
둥지는 구조물 깊숙이 자리 잡고 있네. 표면을 날려버리는 정도로는 안 돼. 정거장에 타격대를 투입해서 하나씩 깨부셔야 하네. 레이너, 이건 자네가 결정할 일이야.
저그가 땅굴망을 사용하는 한 우리 병력은 위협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공중부대가 걱정되긴 하지만 저그굴을 우선적으로 파괴하는 게 좋겠어요.
내 판단과는 다르지만 다르겠네. 여기선 자네가 지휘관이니까. 사냥 잘하게 사령관.
좋은 결정이야, 지미. 적은 녀석들한테 천국의 악마들 실력을 보여주자고.
심층 스캔 분석으로 이 지역 아래에 퍼진 단층선 세 개를 탐지했습니다. 이 세 지점에서 폭탄을 터뜨리면 용암이 인접한 동굴로 흘러들어갈 것입니다.
저기 있는 적에 대한 정보는
없습니다, 사령관님. 중간에 있는 암석층 때문에 적의 생체 반응을 정확히 감지할 수 없습니다. 주의하십시오.
일단 폭탄 나를 녀석들이 더 있어야겠는데.
예전에 저런 굴에 들어가 본 적이 있어. 인원이 많을수록 위험하지. 부대 전체가 한꺼번에 내려가기보다는 경험 많은 대원만 골라서 데려가는 편이 좋겠어.
내 부하들을 데려가게. 최고 중에 최고지. 화려한 전투 경력은 물론이고 영창이 제 집처럼 편한 거친 녀석들이야. 자네 마음에 들 걸세.
감사합니다, 장군님. 하지만 이번엔 제 대원들을 데려가겠습니다. 가끔은 녀석들한테도 바깥 나들이를 시켜줘야죠.
차행성에 착륙한 일부 분대가 현재 굴 속에 숨어 있으니까 작전 수행 중에 지원 병력으로 활용할 수 있을 걸세. 무선 신호가 잡히면 자네에게 연락하겠네.
그렇게 하시죠. 하지만 아무것도 장담할 순 없습니다. 이건 구출 작전이 아니니까요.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자, 꼬맹이들한테 테란 발명품 하나를 소개해주지. 엠케이 십이 천공탄환이다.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무슨 일인가? 나만 믿어.
나 바쁜데.
말해보라고.
건들지 마세요.
작전은 뭐지? 특공대 나가신다. 머리에? 무슨 일인가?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혼자만 재미 볼 셈이야, 지미. 나도 분쇄 수류탄 좀 써보자고.
자세히 말해보라고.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종일 셈인가? 한방 날릴 시간.
자세히 말해보라고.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나만. 적이 너무 많아서 동작 감지기에 다 잡히지도 않을 정도야. 스완, 전진하기 전에 포탑을 설치하는 게 어떨까요?
그 말만 기다리고 있었다고, 저거. 내 비장의 무기 불꽃 패티 뒤에서 구경이나 하셔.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신호 수신 중.
나쁘지 않은.
레이더, 내 말 들리나?
들립니다, 장군님. 말씀하시죠.
내 부하 몇 명이 근처에서 고립된 상태네. 부하들을 구해주면 자네 부대에 합류할 걸세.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무슨 일인가? 특공대 나가신다. 어디 드러나 볼까?
자네만 준비되면.
작전은 뭐지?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레이더? 이야, 이런 거물이 와줄 줄이야.
어, 예, 이거 쑥스럽게.
이봐, 장비를 손보는 거라면 자신 있는데 말이야. 동굴 탐험은 내 적성하고는 안 맞는 것 같아.
저야 아저씨를 잘 아니까 그렇다고 해도 남들이 보면 겁먹은 줄 알겠는데요.
졸았구만. 내가 얻는 건 뭐냐?
어디 드러나 볼까?
출동 준비.
작전은 뭐지?
다음은 누구니? 야!
자세히 말해보라고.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잘 가.
종일 짓거릴 셈인가?
무슨 일인가? 나쁘지 않은데.
시간 낭비하지 마라.
자세히 말해보라고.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작별 인사나 하시죠.
겨우 이거냐?
나가신다. 바로 이거라. 스완, 섬광탄으로 단층 부분을 표시했어요. 저 근처에 폭탄을 설치하세요.
맡겨두라고 촌놈.
특공대 나가신다. 폭발 준비가 될 때까지 지켜야 돼. 빈틈없이 막으라고 제군들.
저런 좁은 길목은 불꽃 배티가 활약하기에 딱이지. 어디에 설치해줄까, 잘난 친구. 나 바쁜데 촌놈. 급한가? 맡겨두라고 잘난 친구.
어디 드러나 볼까? 작전은 뭐지? 자, 남자답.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사나이라면
무슨 일인가?
열받게.
말해보라고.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뭐 자네만 준비되면. 아, 끝내주구만.
자세히 말해보라. 잘 가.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그래서 내가 얻는 건
작전 뭐지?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나 바쁜데 촌놈 급한가?
말해보라고. 특공대.
그래서 내가 얻는
작전은 뭐지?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이제 곧 폭발한다. 모두 여길 벗어나! 좋았어. 하나 끝났군. 세 군데를 모두 폭파시키면 굴 속으로 용암이 잔뜩 흘러들어갈 거야. 특공대 나가신다.
어, 이런, 여긴 포로 잡아두는 데인가 봐요.
그리고 포로를 감염시키는 곳이기도 하고. 다른 방법이 없다. 편히 보내주자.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조심해, 감염충이다.
쏴버려. 제길 정말 못생겼군. 다 꺼져버려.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특
진짜 못생긴 놈들 투성이네.
자세히.
너무 늦었어. 유리한 자리를 잡고 공격하지 않으면 우린 모두 저그밥이 될 거야.
나쁘지 않은.
온종일 짓거릴 셈인.
무슨 일인가?
이번엔 확실.
말해보라고. 작전은 뭐지?
나만 믿어. 자세히 말해보라고. 자, 남자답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말해보라고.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자, 다들 들었지?
무슨 일인가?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이번엔 확실하겠지.
말해보라고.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조심해. 맹독충이야. 가까이 오지 못하게. 나만 믿어.
아, 정말 끔찍한 놈들이네요. 다음엔 가까이에서 터지지 않게 조심하세요.
충고 고맙다, 꼬마야. 이제 닥쳐.
신호 수신 중.
리나, 레이나, 가까운 곳에서 다른 부대의 생존자를 찾아냈네. 찾아서 구출하도록.
아니 뭐야? 방금 구출하도록이라고 했나?
그럼 병사들 찾아서 카드놀이라도 하랄 줄 알았어? 매복이다. 뒤쪽이야.
나쁘지 않은데.
덕분에 살았습니다. 저 앞 동굴엔 벌레들이 가득하니 조심하는 게 좋을 겁니다.
아, 벌레요? <laughs> 네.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이제 겨우 시작일 뿐이야. 둘씩 짝지어 이동한다. 놈들을 밀어내야 돼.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가! 가라고! 계속 이동하지 않으면 우리가 죽어! 자, 남자답게.
시간 낭비하지 마.
작전은 뭐지? 특공대 나가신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이제 떠나보자. 무슨 일인가? 후방 조심해. 놈들이 더 온다.
문자를 보여주죠.
자세히 말해보라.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특...
저그가 개떼처럼 몰려온다.
작전은 뭐지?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공문에 불 붙었습니다.
자세히 말해보라. 무슨 일인가?
특공대 나가신다. 어디 드러나 볼까? 말해보라고. 작전은 뭐지? 나만 믿어.
환상적이군요.
어디 드러나 볼까? 자, 남자답게.
아, 저그는 정말 놀라워요. 생물학적으로 좀 더 알면 좋을 텐데.
그건 내가 잘 알지. 총알을 박아 넣으면 죽어.
아, 저 글쎄요. 그건 생물학이랑은.
둘 다 입 다물어. 방법은 아까와 동일하다. 방어선을 구축하고 폭발 준비가 끝날 때까지 아무도 접근하지 못하게 해.
뭐 자네만 준비되면.
무슨 일인가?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나 맡기겠죠.
작전은 뭐지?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그래서 내가 얻는 건
어디 드러나 볼까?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자네만 준비되면.
작전은 뭐지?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말해보라고.
이런 지진이다.
지진이 아니야. 울트라리스크라고. 별 인사나 하시지 못나니.
자네만
자세히 말해보라고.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종일 짓거릴 셈인가?
무슨 일인가? 특공대 나가신다.
어서 여길 벗어나자.
자, 폭탄 한 방만 더 터뜨리면 땅굴벌레 통구이를 먹을 수 있겠군. 긴장 풀지 마라, 제군들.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
우릴 따라붙은 놈이라도 있나?
아니야, 뭔가 신호가 잡히는데 움직이질 않아. 알이나 유충인가? 시간이 끝날 거다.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니?
말해보라고. 특공대 나가신다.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난
자세히 말해보라고. 자,
알이 이렇게 한꺼번에 부화하다니. 우리를 기다렸다는 듯이 말이야.
아, 다른 저그 생명체가 알을 조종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않은데 따끔한 맛을 보여주마. 말해보라고.
도움이 필요.
무슨 일인가? 나만 믿어. 혼내주마.
예, 누군진 몰라도 이 알까는 자식 내 손에 잡히면 가만두지 않겠어.
신호 수신 중.
특공대 나가.
레이너, 앞쪽에 다른 분대가 있네. 상황이 안 좋은 것 같아. 각별히 주의하게. 여기입니다. 도와주세요.
자, 남자답게.
열받게 하지 마라.
말해보라고. 무슨 일인가?
난 나쁜 남자.
본때를 보여주죠.
작전은 뭐지?
온종일 짓거릴
자세히 말해보라고.
어, 우리 끝이, 끝이라고.
말해보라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죽는 줄 알았어요.
아직 안심하긴 일러.
시다. 폭탄을 설치하세요. 여기 왠지 느낌이 이상한데.
준비됐네, 촌놈. 이게 터질 때 우린 멀리 떨어져 있어야 한다고.
이게 무슨 소리야?
제길, 저게 알을 까고 있어.
처치. 저놈이 여기 있으면 우리가 대피할 수 없어. 자, 남자답게.
저놈은
자세히 말해보라. 무슨 일인가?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밀어붙여.
시간 낭.
말해보라고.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여기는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저놈이 안쪽으로 간다. 알을 까지 못하게 해치워야 해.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순식간에 끝날 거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무슨 일인가? 특공대 나가.
나 바쁜데.
말해보라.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난 나쁜 남자.
작전은 뭐지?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자세히 말해보라. 말해보라. 특공대 나가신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무슨 일인가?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본때를 보여주자.
자세히 말해보라. 나쁘지 않은.
놈들이 지진파 폭탄을 파괴하려고 하네. 막아야 해.
무슨 일인가? 말해보라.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생명 반응이 없네요. 여왕이 죽었어요.
여길 벗어나지 않으면 우리도 죽겠는걸.
폭발이 초읽기에 들어갔네. 당장 여길 벗어나야 해. 이리로. 베티가 저그를 붙잡아둘 걸세.
이런 제길. 용암이 흘러들어오고 있잖아.
그게 계획이었다고, 타이커스. 이제 죽어라, 뛰어, 이 멍청아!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모두 여기서 나간다. 다들 힘내. 뛰어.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순식간에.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
작전은 뭐지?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온종일 짓거리.
말해보라고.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열받게 하지 마라.
무슨 일인가?
예, <laughs> 역시 싸움은 이렇게 치고받아야 제맛이지.
저 굴 무너지는 것 좀 봐. 속이 다 후련하네.
우와, 진짜 많이 해지었죠? 자식들, 이젠 우리를 좀 무서워하겠죠? 아, 아 우리가 아니고 <laughs> 여러분이요.
좋아. 우리가 없는 동안 대원들이 잘하고 있는지 보러 가자고.